태국 망고의 신세계, 태국의 맛, 망고의 매력 파헤치기. 더달 알록달록 태국산 마하차녹 망고는 고객들 사이에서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신선하고 큼직한 망고가 네 개 들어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양입니다. 특히 색깔이 아름다워 시각적으로도 즐거움을 줍니다. 후숙을 위해 제공된 종이 봉투 덕분에 관리가 용이하며 적절한 시간 후에는 달콤하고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일반 망고보다 더 맛있다고 평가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는 경우도 많습니다. 전반적으로 품질과 맛 모두 뛰어난 제품으로 여름철 과일로 적극 추천합니다. 태국산 남독마이 망고 L 일 점 삼 킬로그램 사입은 많은 소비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선명한 황금빛과 깨끗한 껍질 덕분에 외관부터 만족감을 주며 각 망고의 크기도 균일해 보입니다. 숙성 후 과육은 부드럽고 즙이 풍부해 달콤함이 가득합니다. 특히 동봉된 종이봉투를 활용한 후숙 방법으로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맛은 진하고 향긋하며 아이스크림과 함께 먹으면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고 배송도 신속하여 항상 신선한 상태로 받아볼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전반적으로 태국산 남독마이 망고는 가성비와 맛 모두를 갖춘 제품으로 강력 추천할 만합니다. 이웃마을 태국산 남독마이 망고는 정말 인상적인 제품입니다. 고객들은 이 망고의 압도적인 달콤함과 풍부한 과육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 특히 후숙 과정을 통해 최상의 맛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. 상온에서 며칠 두면 더욱 부드럽고 맛있는 상태로 변하는데 이는 마치 고급 디저트를 먹는 듯한 기분을 선사합니다. 또한 손질이 쉬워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물론 후숙 필요성이 언급되지만 그 과정에서 만나는 진한 향과 달콤함은 기다림의 가치를 충분히 상쇄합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맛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